찬송가 이백구십삼 장, 찬송가 이백구십삼 장, 주의 사랑 비칠 때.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러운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한 짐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밝히 비춰주시며 복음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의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어, 에스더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 아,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에스더서 십, 아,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스가스, 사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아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더를 자기의 딸같이 양육한 모르드개와 그렇게 양육된 에스더의 모습들, 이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삼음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서는 룻기와 함께 여인의 이름이 성경의 제목으로 등장하는 두 개의 성경 중 하나이고요. 룻기가 모압이라는 이방 여인이, 모압 땅의 이방 여인이 유대 민족에 편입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이 된 이야기라면, 에스더서는 유대 여인 에스더가 이방 사회에 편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을 보존하게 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기 않아서 정경에 편입될지에 논란이 있었던 책이었는데, 이 책의 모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알 수가 있고, 또 에스더서의 사건을 통하여서 유대 민족이 보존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예언이 예언의 성취에 바탕이 된 중요성 면에서 정경으로 채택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가 되어서 유대 민족의 멸망을 막는 사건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처녀들이 뽑혀서 왕과의 관계가 맺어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열두 달의 정결의식을 거친 후에 왕에게 나아갔다가 후궁으로 물러난 후에 다시 왕에게 불리어지지 않으면 평생 후궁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에서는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가서 왕에게 더욱 사랑을 받게 되는 과정이 나오고 왕후가 되는 것이죠. 주목할 것은 이 과정에 하나님이라는 말은 하나도 안 나오지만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십오 절에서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이라는 이 표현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adopted, 즉 입양하였다라고 되어 있고요. 히브리 언어를 찾아보니 라카크로 러바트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라카크가 데리고 왔다 이런 뜻이고요. 로는 그녀를 이라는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러바트가 딸로라는 뜻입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이니까 모르드개의 사촌 동생인데, 모르드개가 애초에 동생으로 데리고 온 게 아니라 딸로 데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딸로 데리고 왔으니까 딸로 키운 것이지요. 유대인이 자녀를 키우는 방법은, 가장 중요한 방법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쉐마라고도 하는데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야훼는 오직 유일한 야훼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또는 너는 또 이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매 순간 어떤 순간에든지 전심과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가르치고 그 방법으로 쉬지 말고 충성되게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대로 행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에는 십계명 말씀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오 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에 따라서 에스더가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모르드개의 명령대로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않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에스더가 나중에 유대의 민족 멸절의 급박한 순간에 정말 하이라이트가 되는 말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면서 생명의 순종을 하는 이유는 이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로 양육한 것에 근본이 있었음을 우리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 순간에도 모르드개의 권면을 따르는 것이지요. 그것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의 보존과 인류 구원의 한 초석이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도 말씀에서 생명이 남을 또 한 번 발견하게 됩니다. 제가 신학교에 오게 된 부르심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저희 자녀들이 선교사의 꿈을 이야기할 때 그에 대한 가장 좋은 양육은 부모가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는 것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지금은 가는 선교사가 아니라 그리는 선교사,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진정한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니까요. 우리 아이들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면 저를 통해서든 누구를 통해서든 아니 어떤 방법으로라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겠지요. 성경에 아빠 아버지라는 표현이 제가 찾아보니 약 세 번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한 번은 예수님의 말씀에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옮기소서라고 이렇, 이 말씀 기억나시죠? 그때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두 번은 바울의 신약서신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때 진정 그렇게 믿고 부르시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받았으니 그 영으로, 양자의 영으로 그렇게 부르는 것이지요. 지금은 영의 아버지이시고 우리가 성령으로 영안이 열린 성도이므로 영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믿고 부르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육신의 부모이기는 하지만 우리 자녀들의 진정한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진정한 아버지가 우리 자녀들을 저희에게 잠시 동안 보내주신 것에 불과하다는 믿음이 저에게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자녀가 자기 것이 되기 쉽고 온갖 상처가 육신의 부모로부터 생기고 온갖 세상의 것들로 자녀를 잘못 인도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때로는 말씀을 말로 가르치는 훈육도 필요하겠지만 저는 진정으로 좋은 교훈은, 교훈의 말씀은 몸소 보여주는 훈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장로들에게 권하는 말씀이기는 합니다마는 베드로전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아멘. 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정말 생명처럼 다가오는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미국 와서 처음 삼 년간 저희 아이들의 주 양육자 노릇을 좀 했었는데 훈육이라는 명목으로 제 감정을 아이들에게 배설하는 일을 많이 했어요.
저희 아이들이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회개하는 계기가 좀 있었고 지금도 때로 넘어지지만 많이 좋아진 편입니다. 그리고 넘어질 때는 반드시 사과를 해요. 저는 부모 자신이 할 수 없는 것은 아이들에게 시키지 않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본인이 하신 모든 말씀들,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말씀들을 모두 철저하게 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좀 이단적이긴 하지만 신학에도 예수님의 모본을 모두 따라야 구원을 얻는다는 모본설이라는 그 신학도 있었습니다. 구원과 연결시킨 면에서 이단적이긴 하지만은 주장 자체, 즉 본을 따르라는 것은 매우 성경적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으로 오신 것에도 이런 의미도 좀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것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라는 이 말씀의 최종적인 본이셨어요. 그래서 초대 교부들 대부분 교회사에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본을 따라서 순교를 했습니다. 에스더는 본문 십오 절 말씀처럼 본인에게 주어진 것 외에 더 욕심내지 않는 겸손한 사람이 되었지요. 하나님께서 저희 아버지가 되시는 진정한 믿음을 갖는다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처럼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즉, 더 부족한 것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아이들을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부족함이 없는 아이들로 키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 음모를 적발한 것과 그리고 그 사건이 포상 없이 묻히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모든 자녀들의 아버지로서 뒤에 나오겠지만 유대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섭리하시고 예비하신 사건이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할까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건 위주의 말씀이지만 이 사건들 속에서 우리를 친자녀로 양육하시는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찾게 되시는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저희의 자녀들에게도 진정한 아버지를 찾게 하시는 종된 부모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진정한 아버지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는 형통과 영생의 길 걸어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을 하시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더서의 말씀을 통해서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관계, 즉 사촌 오빠 사촌 동생이지만은 자기의 딸로 양육하는 모르드개의 모습, 그리고 그 양육을 묵묵히 순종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나서 이 부족함이 없는, 더, 더 뭔가를 바라지 않는 이러한 겸손한 믿음의 자녀로 자라난 에스더의 모습, 그리고 이것이 정말 그 근본이 되어서 자기의 생명까지도 자기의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유대 민족의 구원 사건을 이루는 그 에스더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짐을 하나님 저희가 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저희가 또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즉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저희 마음에 심겨졌을 때 우리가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저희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들로 여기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 저희가 함부로 대하겠습니까? 아이들에게 어떻게 저희의 감정을 배설하겠습니까? 하나님, 그 저희는 연약하니까 넘어지더라도 반드시 사과할 수 있도록 하나님 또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아이들의, 저희들의 노가 아이들의 상처가 되지 않게 하시고, 어, 아이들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로 인도하여 가시기를, 오늘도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 아이들의 정말 친 부모님이 되, 되어주신, 그리고 되어주실, 그리고 이미 우리 아이들의 어, 부모님이신 아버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